외상으로 인해서 황반부의 손상이 오는 수가 있습니다. 망막의 혈관이 터지거나 또 황반부 세포 손상, 또 황반부로 가는 혈관이 출혈되거나 부종, 붓거나 또 반응, 상처가 생기거나 또 변시증, 변형돼 보이거나 시력저하, 시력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또 황반부의 주변 혈관, 황반부 출혈이나 망막 출혈이 생기면서 비문증, 눈에 바로 옆에 유리체에 피가 떠다니는 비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어혈로 인한 비문증, 출혈로 인한 비문증은 비문증 치료를 같이 하면서 황반부 세포를 치료하게 됩니다. 출혈로 인한 비문증에 눈 주변 자극을 주거나 뜨거운 물을 먹거나 녹용, 인삼, 홍삼, 흑마늘처럼 더운 성질의 것을 먹는 거, 매운 거 먹는 거, 맵고 덥고 열나는 것을 먹으면 혈관이 더 출혈이 그치질 않습니다. 일반적으로 집에서는 연근, 연뿌리를 데려서 시원하게 자주 먹는 것은 지혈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. 연근, 우리가 연잎 밥을 먹어서 연잎은 심장에 두근거리고 불안한 걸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연근은 출혈이 될 때, 코피 출혈이나 외부적인 출혈이나 내부적인 출혈이 될 때 연근을 데려서 덥게가 아닌 시원하게 자주 먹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이어서 설명했습니다.